오늘은 저기 어제 보면 어제 눈덩이 저기까지 굴렸어요. 이번에 이거는 episode 2를 이거 그린 거는 episode 1. 이번에는 다시 찾아가 볼게요. 너디를 위 내려가면 너무 위험하거든요. 그래갖고 이제 너디 계단을 내려가 볼게요. 하도 한 저기까지 내려갔으니까 한 조그만 계단을 내려가도 될 것 같아요. 봐봐요. 너디가 계단을 올라가는 거예요. 내려가는 것도 있지만 그래도 언제나 할 거예요. 그래갖고 어디로 내려갈 거냐면요. 너 이제 너네도 멈춰봐요.
네.
너네서요. 카메라 들고 어떻게 찍으냐면 그냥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어딨냐면 한 저디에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어디 확실히 있는지는 몰라요. 우선 너디 계단이 먼저 너디에 많은 계단이 있어요. 다 세봤는데 한 100 몇 개? 한 100 몇 개는 돼봤어요. 옛날에 서 있어요. 오!
오!
저기 보이지요?
네.
개 어디까지 왔어요?
여기까지 왔구나.
저디에서 출발해가지고 저디까지.
우와.
저 내려가가지고 너디 진짜도 걸을 수가 있네요.
그래요?
너디에서 조금만 걸어볼까요?
네.
너디에서 평평해가지고 예. 너디에서 걸을 수 있는데 하지만 옛날에 저랑 한 번에 와봤는데
네.
죽을 뻔했어요. 아예 빠져갖고 웅덩이에.
아이고야.
그래갖고 조심해야 돼요. 저는 보이세요? 하얀 꾸역꾸역에서 더 조심해야 돼요.
맞아.
이 나무까지요? 독은 없겠지. 이거 갖고 왠지 손을 더 많이 뻗어갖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안전하고.
<laughs> 뱀이 있는지 없는지?
아니요, 왠지 진흙이 있을 수도 있어요.
아.
진흙. 근데 진흙은 다 얼은 것 같고요. 근데 옛날에는 진흙에 빠졌어요.
아, 그래서.
이 벌써 묻었네.
오. 집에 가서 빨면 돼요.